이백십일 번. 평행한 두 직선이 지금 여덟 개의 점이 있는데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를 구하시오. 야, 아까 이거 비슷한 문제 했죠? 점이 여덟 개인데 그냥 선생님 그냥 팔 씨 이가 정답 아닐까요? 라고 적으면 틀리겠죠? 왜 틀려요?
틀렸겠네요, 저.
왜? 이 여덟 개의 점 중에서 두 개를 아무거나 고르면 무조건 직선이 만들어져요?
직선을 빼야 돼요.
만들어지긴 지지만 중복이 발생해요. 그죠? 즉, 이 다섯 개의 점 중에서 두 개를 고른 경우가 모조리 다 중복이에요. 맞아, 아니야?
그렇죠.
점을 이렇게 이렇게 고르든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고르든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고르든 다 중복이죠?
네. C 마이너스.
다 중복이니까 뭐라고 적으면 돼요? 자, 여기서 뭘 빼야? 중복을 다 빼내겠다라는 겁니다. 잘 봐요. 여기 중요한 쟁점이 하나가 있습니다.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. 이 논리 따라와. 자, 다섯 개의 점 중에서 두 개를 골라낸 놈들이 싹 중복이라서 내가 싹 뺐습니다. 그리고 요 세 개의 점 중에서 세 개의 점 중에서 두 개를 고르는 놈들도 다 중복이라서 다 제거했죠. 그럼 얘가 답이 아니거든 왜 아닌지를 답해보세요.
아니 거, 거 근데 거기 안에서 또 이렇게 다다다다
아씨.
뭐 뭔 소리야 이게.
네네네네.
전체 경우의 수 팔 씨 이에서 내가 중복되는 놈들을 싹 제거했어요.
전체 두 개.
어?
전체 두 개.
그게 뭐야?
그 위에 하나 아래.
위에 하나, 아래 하나.
아, 맞아요. 맞아요. 자, 내가 지금 밟아. 오 씨를 제거하면서 오 씨를 제거하면서 이 다섯 개의 점 중에서 두 개를 뽑았을 때 만들어진 직선들을 다 제거했죠.
네.
그지? 근데 다 제거하면 안 됩니다. 하나는 남겨야 될 거 아니야. 요 직선 한 개는 남겨야 될 거 아니야. 왜? 이 직선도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직선은 분명하죠. 이게 개수로 들어가야 되지, 이 직선이. 근데 내가 다 뺐다고, 실수로.
십칠.
그럼 마찬가지 논리로 얘도 얘를 다 뺐다고요. 따라서 이걸 계산 후에 마지막에 딱 두 개만 더해주면 정답이 나옵니다. 얘랑 얘. 됐어요? 됩니까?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?
이십칠.
십칠 나온다고?
쌤, 근데 그거를요.
어? 어?
위에 세 개고 밑에 다섯 개니까 두 개 이어주면 그
어? 음?
다섯 개, 다섯 개나.
직선 나오잖아요. 그럼 삼 곱하기 오 한 다음에요.
어?
요거 하나 요거 하나 하면 더하기 이 하면 되죠.
아, 그것도 좋은 생각이다. 어, 훌륭한 생각이에요. 맞아요. 지금 얘기한 게 뭐예요?
음.
자, 지금 얘기한 거는 윗놈에서, 윗놈이 지금 세 개의 점이 있고 아랫놈이 다섯 개의 점이 있죠?
쏘는 거에 딱.
네.
그죠? 그럼 윗놈 한 놈, 다, 아랫놈 한 놈 고르면 직선이 만들어지겠죠? 그럼 열다섯 개다라고 적어놓고 여기에 지금 빠진 게 뭐예요? 얘랑 얘. 그죠? 요렇게 계산하는 게 더 쉽겠네. 이거 이해됩니까? 어, 이것도 매우 좋은 생각이에요.
네. 감사합니다.
음.
근데.
아, 감사합니다.